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그 에프오엠씨를 이제 앞두고 그 일부 테마주하고 또 한쪽 섹터로 이렇게 종목이 압축이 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뭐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였고, 반면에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 일 점 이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플러스 영 점 삼팔 퍼센트 이렇게 시장을 끝냈습니다. 특히 이제 그 테슬라, 아, 알파벳, 브로드컴 뭐 이런 것들이 올랐는데, 테슬라가 육 점 일사 퍼센트나 올랐고, 알파벳도 삼 점 오사 퍼센트, 브로드컴은 또 십일 점 이일 퍼센트 이렇게 급등세를 보였고, 반면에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점 육팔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약보합권에 출발을 했는데, 출발과 동시에 외국인들의 강한 매도가 시작이 됐고, 또 기관에서는 뭐 그 연기금만, 연기금만 좀, 어, 사는 예, 그런, 에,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뭐 시장 전체를 이렇게 흐름을 바꾸기에는 좀 역부족이었다. 어, 물론 이제 개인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매수에 나섰습니다. 다만 이제 장이 끝날 무렵에 동시호가에서, 어, 금융투자가 약간, 예, 금융투자가 아주 소규모로, 어, 한 사백억 정도를, 에, 그 매수에 가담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어, 연기금은 오늘도 천사백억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칠천백삼십이억을 팔았고, 어, 기관이 천오백이십칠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도 사천육백사십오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오십육 점 팔일 포인트, 예, 어제보다도, 어, 일 점 이구 퍼센트가 다시 밀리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예, 플러스 영 점 일사 강보합권 이상으로, 어, 출발을 했는데, 예, 역시 이게 그 시초가가 고가가 되는 이제 그런 모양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개장과 동시에 이제 매도를 이어갔고, 어, 물론 이제 뭐, 어, 기관 같은 경우 규모는 뭐 상당히 제한적이지만 그래도 매수 전환은 못하고 매도 쪽에 하루 종일 머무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개인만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천이백삼십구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구십삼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천오백이십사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예, 육백구십사 점 사칠 포인트, 예, 어제보다 영 점 오팔 퍼센트 밀리면서 장이 끝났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양시장 모두 뭐 앞으로 뭐 폭락할 거다 뭐 이런 거를 예고하고 있지는 않지만, 음, 근데 외국인 수급 변화가 없어서는 쉽게 상승 기조로 전환되기는 좀 어려운 상황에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원달러 환율은 이 시간 현재 서울 외환시장에서 아, 천사백삼십구 원대를 보이고 있네요. 예, 천사백삼십구 원 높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종목별, 어, 그 주체별 움직임을 보면 오늘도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이천삼백이십칠억이나 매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반면에 기관은 삼백오십삼억 샀는데, 에, 뭐 자사주 한 오백억 넘게 샀고, 어, 연기금은 오늘, 음, 삼성전자를 많이 안 샀어요. 삼십이억 정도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샀는데, 에, 외국인은 천이백육십칠억을 순매수했고 기관도 백십육억을 순매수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현대차 뭐 이런 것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팔았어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 사십오억, 기관 사백일억 이렇게 팔았고, 현대차도 외국인 삼백사억, 기관은 백사십이억 이렇게 모두, 에, 팔았고, 나머지들은 주로 이제 외국인은 팔았고, 외국인은 네이버만 육십삼억 샀고, 예. 나머지는 이제 기관들이 반대편에서 조금씩 조금씩 산 그런 모습을 오늘, 에, 코스피에서는 보여줬고요. 코스닥에서는, 아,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에이치엘비, 에코프로 전부 팔았어요. 외국인이. 예, 다만 이제 리가켐바이오만 십일억 산 게 전부입니다. 반면에 이제 기관은, 예, 기관은, 어, 코스닥에서 구십삼억을 총 매도했는데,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에이치엘비, 에코프로, 리가켐바이오 전부 팔았어요. 그러니까 시총 상위 다섯 개 종목을 전부 매도를 했고, 특히 이제 에코프로비엠은 이백구십삼억이나 어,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뭐 그런 상황에서도 반도체 쪽에서도 오늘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제 오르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현재 이제 삼성은 삼성전자만 안고 있는 이제 특수한 상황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런 거고, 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랑 조금 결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중에서도 특히 이제 장비 쪽으로 이어지는 그 value chain은 어, 제법 상승하는 종목이 많이 나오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뭐 세부적으로 보면 neuromorphic, 뭐 on-device, 씨엑스엘, 뭐, 뭐 여러 가지 에이치비엠 관련된 장, 장비들이 쭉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이 오늘 이제 그랬다. 어, 그래서 반도체가 이제 완전 죽은 건 아니다. 우리 반도체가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뭐, 뭐라 그래, 밥솥. <laughs> 이건 좀 트, 특이한데, 이거는 뭐, 여러분 아시지만, 예, 그 풍, 피엔 풍년이 이게 정치인 관련주, 김동연 시장, 아, 저, 지사 관련주인데, 역, 시작은 여기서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얘기는 충분한 해외 시장 공략이 예상될 수 있다. 뭐 이런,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만 치료가 오늘 많이 움직였어요. 비만 치료 관련된 게. 이 중에 이제 인베티지랩을 뭐 이렇게 좀 뛰어나게 움직였고, 전체적으로, 어, 비만 치료가 이제 핫 이슈예요. 그래서 비만 치료랑 관련해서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왔잖아요. 뭐 얼라이언스 맺는 것서부터 뭐 기술 협조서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들이, 그래서 이제 그런 소, 소식들이 속속 발표되면서 그런 관련주들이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대왕고래 시추선이 그 시추 지점에 도착했다, 이런 뉴스가 나와서 거기 관련된 것들이 이제 조금 움직이는, 그래서 이게 빠르면 이제 그 준비를 끝내고, 어, 오늘 십구 일부터, 어, 실제적으로, 어, 시추 탐사에 들어갈 수 있다. 음, 이렇게 얘기 나오고, 또 뭐 잘 아시는 드론 관련도 좀 움직이고, 조선도 조금 뭐 전체는 아니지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오늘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보면, 시장은 오늘 좀, 오늘 좀 상승을 바랬지만 결국은 이거예요. 결정적인 외국인 수급이, 어, 바뀌지를 않고 있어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매도 일변도를 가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수 상승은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결국 이제 또다시 어저께도 그랬지만 일부 종목들만 살아있는 형태로 이렇게 돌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외국인 수급이 나쁘지만 외국인도 오를 수밖에 없는 어, 업종이나 종목에 대해서는 무차별적으로 매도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런 흔들, 그, 그 전체적인 지수는 어려우면서 몇몇 그 섹터만 종, 종목들만 움직이는 이런 현상이 오늘도 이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그 백만개미 스쿨에서는 집중 분석 있는 날인데 여섯 시에 제가 그 정치 테마 시즌 투, 어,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정치 테마 한번 전반적으로 쭉, 어, 어떤 어떤 것들이 관련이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이제 앞으로 터질 수 있는 그 정치 스케줄, 예, 거기에 맞춰서 이것들이 어떻게 움직일 건가에 대해서 조금, 어, 한 번 더 들어가서 보는 이제 그런, 예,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시장을 보면 이게 그 외국인들의 매도가 조금 뭐 줄어들거나 아니면 좀 뭐가 좀 바뀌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예, 외국인들은 뭐 그 이번 주, 그러니까 시, 시월 십일, 이번 주 아니 지난주 화요일 이후로 계속해서 팔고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시장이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큰 상승을 하는 거는 사실 뭐 기대하기 힘들다는 거 우리 모두 알고 있지만, 왜 탄핵도 가결되고 뭔가 그 정국 불안이 정리가 되는데 왜 시장은 이 모양일까 하는 이제 생각을 갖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시장에 돈이 없어요. 어, 그게 이제 핵심이에요. 그 어떻게 보면 그 시장에 이제 순간적으로 이번 주 그 지난주에 탄핵이 가결될 거를 예상하고 주가가 막 오르면서 뭐 그것 때문에 뭐 좀, 좀 뭐야 그 고객 예탁금이 늘었다 그랬는데 그거는 아니고, 어, 제가 보기엔 그 전에 이제 개인들이 예, 좀 팔았잖아요. 어, 개인들은 사실 그 십삼 일까지 전부 팔았어요. 음, 쭉 팔았단 말입니다. 그 것들이 지금 이제 돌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팔면 어쨌든 간 예, 고객 예탁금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들이 지금 돌아와서 지금 이제 개인들이 오늘까지 이틀째 사고 있잖아요. 이틀째 개인들이 사고 있지만 그 실제로, 어, 그 지난 육 일부터 십삼 일까지 계속 팔았어요, 개인들이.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지금은 뭐 신규 자금이 들어올 수는 없는 거니까 안에 있는 주식이 예, 돈으로 바뀌면서 고객 예탁금만 늘어난 거고, 그 돈이 돌아서 오늘 이제 이틀째 개인이 예, 매수에 나서고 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시장에 새롭게 들어오는 자금은 없다. 근데 게다가 이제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때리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더, 어, 시장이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은 왜 때릴까? 그건 뭐 당연한 거예요. 외국인은 뭐 그 탄핵이 예, 국회를 통과해서 헌재에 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전체적인 정국 안정을 말하는 거 아니고, 지금 이제 뭐 경우에 따라서는 어, 굉장히 더 혼란이 지속될 수도 있다. 음, 이렇게 이제 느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한국 주식을 선뜻 살 수가 없다. 어, 이런 겁니다. 그래서 또 한편 보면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시장이 굉장히 위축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니까 기관, 특히 이제 연기금을 통해서 어떻게 좀 해보려고 계엄 다음 날부터 매수에 가, 아, 연기금이 나섰잖아요. 그래서 연기금이 거의 일조 육천 넘게 이제 샀단 말이에요. 어. 그 매수만 했어요. 계속해서. 시장은 이제 떠받친 거죠. 어. 그런데 이게 뭐 이젠 돈이 떨어진 건지, 예.
그리고 뭐 금융투자도 좀 시큰둥하고, 어, 금융투자도 하는 거 보면 좀 시큰둥하고, 그럼 금융투자에 뭐 원래 돈이 많지가 않으니까, 그게 뭐 연기금이 더 쓸 돈이 없는 건지, 아니면 좀 웃기는 얘기지만 이제 지금 떠도는 얘기들 있잖아요. 이건 뭐 사실은 아닌 것 같은데, 뭐 경기나 이제 그 주식시장 이런 걸 오히려 나쁘게 해서 대통령 부재가 얼마나 혼란을 가중시키냐, 뭐 이런 거를 각인시키려고 한다는데, 이거는 좀 설득력이 없는데, 아무튼, 음, 그런 찌라시가 돕니다. <laughs> 그런, 그, 아무튼 이거는 무슨 얘기를 말하는 거냐면, 아직 안심할 수가 없다, 아, 하는 얘기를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 뉴스에서 보시지만 국회의장도 그렇고 또 권한대행도 그렇고 이제 모두 취소했던 송년회도 하시고 뭐 이렇게 해서 소비를 좀 하십시오 이렇게 강조를 하지만 골목엔 쓸 돈이 없어요. 어, 골목에 뭐 무슨 쓸 돈이 있어요. 갑자기 뭐, 어, 탄핵 통과했다고, 어, 그래서 갑자기 쓸 돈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골목 상권은 골목 상권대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뭔가 빨리 해결하는 무슨 조치를 취해야지, 그냥 이렇게 해서 무슨, 어, 저는 이제 그런 거예요. 진짜 정치가 이러면 진짜 쓸 자리가 어, 어, 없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지금부터 이제 정치는 이거는 이제 헌재에 맡기고, 어, 어, 사는 거 해야 돼요, 이거. 어, 안 그러면, 하, 이거 자꾸, 어, 어려워집니다. 그 주식시장도, 어, 더 살 돈이 없어요. 어, 또 살 돈이 일부 있어도 안 사죠, 지금. 이 주식시장에서는 두 가지예요. 앞으로 지금 이 순간부터 아니면 내일부터 주가가 뛸 것 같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예, 어떻게 하겠어요? 어, 자기가 남겨놨던 나머지 돈을 투자해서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 돈을 끌어와서라도 사죠. 근데 이 두 가지가 지금 다 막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더 살 돈이 없고, 어, 있어도 안 산다. 어, 그런 지금, 어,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아시지만 목요일 날 에프오엠씨 결과를 우리가 이제 아침에 볼 수 있잖아요. 어, 그렇게 된다 돼서 그거에 의해서 미국 시장이 어떤 움직임을 보인다. 어, 뭐 좋은, 좋은 쪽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 영향을 우리가 일시적으로 받을 수 있겠지만 굉장히 짧게 그칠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우리 시장은 근본적인 문제가 지금 해결이 안 돼 있다. 그게 뭐냐면 궁극적인 수급 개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에서 궁극적인 수급 개선을 할 수 있는 거는 외국인이 나서지 않으면은 안 돼요. 어, 지금 현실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 그렇지 않으면 돌파구를 뭘, 뭘로 찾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연기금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연기금이 무작대기로 살 수가 없어요. 어, 물론 연기금에 돈이 똑 떨어진 건 아닌데 주식을 살 수 있는 돈은 제한돼 있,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연기금 해갖고 뭐 그 환율 스왑한 것 돈도 좀 있을 테고, 또 연기금이라는 게 무작대기로 막 들어가서 계속 사면 나중에 이게 배임 문제도 발생을 하자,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지금 복잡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빨리 그 안정적으로 우리가 돌아가서, 어, 외국인들이 수급을 조금, 음, 바꿔주는 그런 모양새가 나와야 된다. 그렇지 않고는 이런 어려움은 계속된다. 뭐 잠깐 이렇게 들었다 놓을 수 있지만, 예, 그렇다. 음. 그런데 이제 그래도, 그래도 나름대로 시장에서 희망이 있는 게 늘 말씀드리지만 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어. 천원 없어도 이 종목은 갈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그게 과거처럼 뭐 다이나믹하게 팍팍 오르진 않지만 걔도 잘 안 떨어지고, 어, 하루 접었다 또 이틀 올랐다 뭐 이거를 거듭, 예, 반복하고 그래서 다소 위안은 되지만, 용케도 이제 그 종목을 갖고 계신 분은 위안이 되는 거고 아닌 분들은 진짜 황당한 거죠. 어, 그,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어제 보니까 미국도 이미 종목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목 쏠림 현상이 나타난다는 얘기는 기존에 가던 것들이 좀 서 있는, 예, 기존에 가던 것들이 그 상승에 대한 부담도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제 이번 주가 지나고 나면 이제 크리스마스로 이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시장에서 힘 좀 쓰는, 음, 그 펀드들의 수석 그 top class의 매니저나 이, 이런 애들은 다 휴가고 없습니다. 예. 뭐 왜 그러냐면 올해 특히 더 그래요. 어, 올해 많이 벌었잖아요. 그러니까 휴가 일찍 갈, 떠날, 떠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중간하고 그 밑에 남아서 이걸 하기 때문에 쏠림 현상이 일어나요. 그, 그, 그렇게 할 수밖에 없, 없잖아요. 어. 이 문은 열려 있고 뭔, 뭔가는 이제 뭐 막 하고 막 그러고. 그건 이제 또 하나 미국 시장에서 우리가 즐겨봐야 돼. 그렇다고 미국 시장이 떨어지지 않겠지만 뭐 엄청난 산타랠리 뭐 이런 거는 사실 좀 그렇죠. 음. 산타랠리가 미리 왔어야 되는데 올해는 이제 미국도 좀 타이밍이 그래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하고 뭐 새로운 정책이 나오고 뭐가 하면 그 뒤에 어, 나타난 사람이 있죠. 예, 일론 머스크. <laughs> 오늘도 뭐 탄소 포집 뭐 이거 씨씨유에스 그거 우리 매-, 마-, 많이 얘기하던 탄소 포집 이런 거에도 얘기하면 또 일론 머스크가 딱 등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모든 거는 글로 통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도 기승전 테슬라 이렇게 될 수밖에 없, 없다. 당, 어, 당분간은. 음, 그건 뭐 방법이 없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보입니다. 결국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음, 한마디로 말씀드린 거예요. 봄은 온다. 어, 근데 봄까지 갈 때까지 참 춥다, 이 겨울이. 예, 그런 겁니다. 근데 결국, 어, 올 수밖에 없는 봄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그 오는 봄을 무리 없이 맞아야지 자꾸 그 오는 봄을 우리가 막, 막 억지로 만들어서 그 봄을 맞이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